근데 그냥 맛만 보는 거예요. 지금
네, 이거 그냥 연모로 들어갈 거라.
아, 저 데미안 안 뚫려가지고 아직.
아,
어?
아, 예, 저도 안
아!
했어요.
뚫렸어요.
님들 제가 안 뚫음.
아,
맞네.
응?
맞네. 내 걸 안 했네 나.
나머지
아니면은 그냥 와서 숏만 줄 비숍 아무나 구해볼까요? 연모?
지금
선희님 지금 계신가?
그래야 돼.
도전하신 거 아니?
이미 자전하셨나?
아, 어떤 거요?
그,
그 하드수 노블 있을 때 맛만 볼라는데 그냥 와서 적당히 뭐 버프
트레이.
아, 나도 킬 안 뚫었어.
좀만? 아, 저기도 안 뚫었구나.
그 누구지? 그 사람 없나?
근데 이러면 그냥 3명인데?
저 파토 좀 받아줘요. 그런가? 왜
두목님, 아, 4명이구나.
네, 저
해조님도 잠깐만 포탈하고
포포야 헬조 저분, 아, 이런 분 안 되나? 애매하네. 아, 이게 또 길돌 안 뚫은 이슈가.
어떻게 한번 물어볼까요? 뭐.
아하.
근데 진짜 노릇이 너무 쉽다.
인정.
노말빌도 <laughs>
생존 잘하면 뭐.
버프가 안 되는구나.
아, 포스 맞네.
빌도랑 비숍이 아예 없나?
쓰면 되지.
비숍 다 죽었네요.
그런 듯. 그냥 이대로 한번 가보자.
가죠? 네.
어차피 느낌 보는 거라.
네.
화이팅!
가죠?
지금, 네, 없네.
켈로님,
중앙에 깔게요, 발판.
마력 몇 초예요? 켈로님 지금? 그 무기?
3추요.
아, 나도 3초에서 멈출까요, 그냥? 애매하네.
빠른데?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게 확실히 2인이랑 솔풀이랑 <laughs> 또 4인이랑
이게 좀 다르네요. 나 바우스 나와야 되는데. 링크 빨리 빼야 돼. 네.
네, 걸었어요.
네.
와.
아, 슬로우 좋다.
텔포 은근 편해.
어, 뭐야.
응? 누가 없앴다. <laughs> 쉘터 없었나? 아, 밀렸구나.
와, 뭐야, 이거.
쉘터 밖으로.
근데 이걸 일려준다고?
뚜껑이 안 닫혔네. <laughs>
그게 뭔 말이에요?
쉘터가 뜨면은 그 뚜껑이 닫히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타원형이 그게 닫히는 건데 데메가 저게 다 완전히 닫혀야지
네. 네. 다쳐야 효과가.
일단 가운데 깔았어요.
땅바닥 게 효과가 돼요.
뭐야, 왼쪽 바다 있네.
쉘터 끝임? <laughs> 조심 조심. 쉘터 없음.
<laughs>
Bind cool되면 제가 걸게요.
네.
걸었어요.
날라가네.
어디 갔어? 왜 도망가냐? 이거, 저만 안 보이나요? 아, 쉣. 이게 칼 때 멈칫멈칫. 뭐지?
맞아, 이번에 이상하게 도적이 한 명도 없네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법사류가 PKM 효과 웨포도 잘 받고 하다 보니까
맞죠.
가운데 발판 깔게요.
무적을 이미 키워버려서 각 잡고 나로 시작했었어도 버닝 개재밌었을 것 같은데.
<laughs> 너가 한 명 팔라 시켜놓고 또
네.
아이고. 저번에도 그 부계정 키운 거 급수하기 되게 재밌었거든요.
음,
나로.
이거 bind cool 돌면은 극딜 하면 되겠죠?
네. 네, 저 쿨 돌았어요.
저 bind on이요.
그럼 올릴게요. 그 bind 걸리면 가죠.
보고 하면 갈게요.
전 준비됐습니다.
네, 프레이 켜주세요. 프레이가 없구나.
걸었어요, bind.
나이스.
전기줄 안 나와요.
와. 둘당 10억도 이제 많이 보이네.
되겠는데? 하인데 되겠어.
얘 이거 28분 쳐야 될 것 같아. 이 정도 다는 거면.
음.
예, 일단 이거 4인이니까.
응, 맞지, 맞지. 프레이 없는 거지.
깰 수 있겠다. 손만 대면.
이거 3페에서 어떻게 생존만 잘 신경 쓰면은
손만 대면.
네.
이게 딜 자체가 절대 모자란 딜은 아니라.
저희 저 동다오형 할 때, 아, 죽었다, 이거. 그 하드도 그때 마지막 주에도 못 깼었는데.
오, 좋아. 근데 사실 그것도 딜 부족보다는 컨트롤 이슈였어서.
<laughs> 컨트롤 시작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첫 주만에 이게 그때는 끝날 때 그렇게 못
옛날에
그거 생각하면은 그 아크님 계실 때 하드루시드 그거 <laughs> 진짜 그게 제일 아쉬웠지.
깼었는데, 어떻게 5일 만에. 맞아요. 그때가 진짜 재밌었는데. 맞아요. 그때 너무 재밌겠어요.
그때는 진짜 말 그대로 최소 컷으로 막투에서 도전한 건데 그거를 진짜 그렇게 웃겨버리니까.
네. 너무 재밌었는데, 그때.
저 오너라 할 때는 아 그때는 좀 그때가 좀 쉬웠는데 늘어가지고.
사실 요즘 너무 가면 갈수록 헤비해져서 그렇지 그냥 딱 그 정도 감성으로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딱 버닝 감성이긴 해요.
아니 근데 그렇던데
맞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이제 기본 스펙이 너무 늘어버림.
그것도 맞죠.
그죠?
어.
돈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쓰는 것도 그걸로 쓰는 건데 당장 이거 뭐 지금 5일차 247인데
본 베이스부터가 달라지는데.
어지럽거든요 지금.
얘는 너무나 가죠. 윌 지금 윌은 되게 넉넉해요.
와.
이지일은 솔직히 그 파티 3개로 쪼개도 돼서 <laughs> 대벤 불독 따로 가고 나머지 가고 이랬어.
아, 저 썰풀해도 되는 이.
헤이즈.
아, 맞네. 바로 전기줄이라 신경을 못 썼어.
아, 왜 이리 느려.
이게 여기도 헤이즈가 좋구나.
맞다, bind 그냥 걸어버릴까요, 지금? 어, 쉣. 아,
와 저기 절로 떨어지네.
bind 걸었어, 그냥.
장판 깔았어요.
근데
아, 근데 이 데카 관리가 어렵긴 하다. 저는 강제 29%거든요.
<laughs>
헤이즈가 꽤 짧구나.
루포실 없는 게 어딥니까 그래도.
그나마 로봇 컷이라.
생존해서. 와 근데 루포실 없어도 이 정도면은 와.
오, 뭐야, 홈런.
근데 루포실이 없긴 해도 보조가 좀 옵션이 사기긴 해서 유니크인 것 치고 좀 사기여가지고.
맞아 맞아.
인정, 인정.
그쵸. 이게 보스에서는 이거만한 보조 없긴, 이거만한 옵션 없긴 해요.
그쵸. 진짜 딱 무릉용 보조만 하나 만드는 느낌.
맞아. 왜 안 뜨냐?
저 이번 턴에 bind 돼요.
Bind 50초 남았어요.
근데
형 50.
오, 뭐야.
이거 지금 저항이 많이 남아가지고
네.
이거 근데 아예 그 100초 딱딱 맞춰서 쓸 거 아니면은 지연되면 이거 살짝 쿨이 안 맞아서.
빼야겠네요. 아예 그냥 100초 딱딱딱딱 맞춰서 쓰죠? 이거 bind 저항도 이거 하면 보면서 100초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이거 좀
그러니까 밀릴 것 같은 상황이면은 그냥 두 번째, 그러니까 중간 bind 아예 걸러버리고.
네. 뭐야, 어디 있었구나.
12시 렉.
어, 12시구나.
12시구나.
뭐야?
네,
저만 텔포했네.
어, 뭐야, 이거 첫 회 처음 보는 것 같네.
쉘 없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어이구야. <laughs> 억까다 억까.
유니크가 없으니까.
위텔로 살아.
나 어딨어?
야, 개사기 뱀에 해야겠죠?
Bind 갈까요?
<laughs>
갈게요. 봤어요?
이렇게 씹어버리죠.
예, 근데 여기서 일부러 맞는 거예요, 저거? 맞아서 데미지 늘리는 거, 레버넌트 때?
네. 아, 그냥 레번트 때 뭐 애초에 피할 필요가 없으니까.
야.
그냥 일부러 맞아야 돼요. 빨리 하려면.
얘 처음 나왔을 때 원래 죽지 않았어요? 레버넌트 후딜로? 아, 그 콩으로?
아직도 후디, 그, 뭐야. 아직도 있긴 해요.
네.
그거.
아, 그래요?
네, 끝나고 조심해야 돼.
P1 이하로는 안 떨어지죠?
쉣. 네, 1 이하는 안 떨어져요.
그래도 관리해줘야 돼.
그렇죠.
아,
사실상 몇 초 동안 상시 P1이라고 보면 되니까.
이 또 태양이 제일 무서울
그러게, 태양도 피해 다니고.
아, 그래도 제가 몸박은 헤이즈로 처리해드렸습니다.
칸이라서 태양이, 아, 그러네요.
야.
그 나로 할 때도 이거 쇼다운 진짜 편했는데.
확실히 무시 직업들이 좋긴 해요. 무시랑 슬로우.
그러니까 갑자기 몸박 직업이 시너지가 되다니까요. 원래 이거 뭐 있으나 마나 했던 거였는데.
아, 실 없구나. <laughs>
쉘터 없나요? 안전한 쉘터? <laughs> 아. <laughs>
이거 은근 리전 까는 것도 신경 써야 되겠네. 신경 안 쓰니까 없어져 있네.
와, 근데 와, 깨면 대박이겠다, 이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깰만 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불독 생존도 쉬운 것 같아요. <laughs> 별로 안 어려워. 메카 처음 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발판. 그 전분 켜있어요?
네, 전분 켜있어요.
딜 지금 몇 조 넣었어요?
저 10분에 5조.
아, 확실히 세긴 세다.
영장.
얘가 템을 빨리 맞춰야 되는데.
아니,
지금 저는 3.6조.
그래도 많이 넣으셨다. Bind 걸까요? 아, 100초 늘려서 그래, 쉴까요?
이거 그냥 패스하죠. 지금 거의 한 130초 지나서.
그래, 아껴야겠다, 그러면. 어, 쉣. 어, 쉣.
근데 진짜 텔포 개 좋은데? 이렇게 좋은 거를 법사 혼자 쓰고 있었다니. 쓸만한 텔레포트가 시급하다.
어. 극딜 듣기가 애매하긴 하네.
오, 뭐야, 오. 스쳤다, 스쳤다.
와, 살았다. 와, 근데 르포실이었으면 죽었을 경우 되게 많은데. 르포라서 편하다. 그때 언제 돌아요?
일단 저는 돌았어요.
저 돌았어요.
저 bind on이요.
걸죠?
갈게요.
이거 뭔가 에테폼이 스폰이 안 가네? 이거 근데 상태 이상은 못 막아주죠.
어,
그럴걸요? 기억이 안 나네.
네, 못 막아줘요. 네.
이게 그냥 피격댐만 막아주는 걸로 알고 있어서.
네, 맞아요.
이게 인피 쓰는 거 좀 익숙해지고.
막아주는 것도.
아, 이거 슈스탱이에요?
근데 저희 되게 잘 버티는데요?
아, 에테프만.
그냥 쉽다니까요, 불독이?
저희 다, 4명 다.
지금 데카 술집 조금 거덜나긴 했는데 일단 살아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맞아요. 아, 진짜.
어우, 끈끈이, 씨.
이걸 받아버리냐. 화이팅, 님들 화이팅. 이거 한번 써줘. 오케이.
뭐야.
아!
못 받아 죽었네.
와, 씨. 이걸 사라?
오케이, 3.
아, 이거 피격 때문에.
아, 레지링크가 없지.
음.
<laughs>
<laughs> 되게 방심하고 있었네.
데카 두 개, 데카 두 개 그냥 날리셨네.
<laughs> 부활하자마자 죽어버리고.
저희, 뭐,
<clears throat>
저 그냥 노블만 조금 더 즐기고 나갈게요.
네, 일단 나머지 분들 초대해둘게요.
네.